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채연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시바이누 코인 종목인데요. 어제자 근원 소비 지출 물가 지수가 긍정적으로 나와주면서 시장의 상승력을 만들어냈으나 바로 이어서 일본 거래소에서 해킹 정황이 나타나면서 시장이 급락하는 모습을 만들어내줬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러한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한 시장 충격과 시바이누의 가격 흐름이 어떻게 움직여주게 될 건지에 대해서 실시간 차트 분석을 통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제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분들의 수익을 기원하며 여러분들의 수익에 도움이 되는 정보와 자료 전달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매매하시면서 물린 종목과 단기적으로 어떤 코인들이 상승하게 될 건지 전반적인 코인 시장의 동향과 섹터의 흐름을 파악하고 추천 종목과 실시간 대응 자료를 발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을 하면요. 최근 근원 소비 지출 물가지수가 긍정적으로 나와졌고 인플레이션 둔화에 따른 기대감을 만들어내줬습니다. 그에 따른 시장의 상승력을 만들어내줬었는데요. 바로 뒤이어서 일본 거래소의 해킹 정황이 나타나면서 시장의 상승폭을 반납하는 모습을 만들어내줬습니다. 하지만 이런 해킹 사건들은 지금 현재가 바로 일곱 번째 여러 가지 해킹 사건들이 있었지만 모두 재빠른 대처로 큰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보시면 고객 피해액의 전액을 보전하겠다. 발빠른 대응으로 더 큰 폭의 낙폭을 키우지 않고 시장의 악재를 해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또한 오늘 오전 바이든이 은행 암호화폐 보유 금지 무효화 결의안을 거부권 행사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엔 또 한번 악재가 발생했다라고 볼 수 있지만 지금 이 부분도 다시금 이 거부권이 무력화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육십일 퍼센트 찬성으로 인해서 이 결의안이 통과가 된 건데요. 만약에 삼분의 이가 모두 찬성표를 얻어내게 된다면 이제 이 바이든이 행사했던 거부권 역시 무력화가 되면서 은행이 이제 암호화폐를 보유 가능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미 결의안이 통과됐던 이유는 민주당 의원에서도 이 찬성표를 던졌기 때문에 결의안이 통과될 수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미 대선 후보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암호화폐를 바라보는 정치권의 움직임은 이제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다라는 거죠.
때문에 국회에서도 통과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고요. 그렇듯 시장에 더 큰 폭의 하락을 가져오지 않았던 이유기도 합니다. 최근 시바이누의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두 번째로 많은 매물대 이 삼, 사 라인을 돌파시켜주면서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이러한 글로벌 악재가 터졌음에도 이 삼, 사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만들어내줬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삼, 사 라인을 지지받아주면서 여전히 강세 신호를 유지시키고 있다라는 건데요. 그렇다라는 건 어떻다? 이런 외부적인 악재가 터졌을 때의 저점 매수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세력들은 더욱이 이런 악재를 이용해 개인들의 물량을 더욱더 흡수해 나가려고 할 겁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세력들은 어떻게 하고 있다? 지난 폭발력을 가져가면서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줬던 이 세력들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들어와줬죠. 세력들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들어오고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조정을 받아줄 때는 이마만큼의 거래량이 나와주지 않았다라는 건 여전히 세력들은 물량을 쥐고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세력들은 계속해서 이 물량을 쥐고 있으면서 이 라인 마지막 지지선 삼십 라인을 이탈시켜주지 않도록 받쳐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죠? 바로 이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의 평균 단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을 이탈시키지 않도록 받쳐주는 움직임들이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가장 많은 매물대 삼, 사 라인을 이제 이 돌파시켜주는 움직임을 계속 만들어내줬지만 그때마다 미끄러졌던 이유는 여기 라인에 매물대가 많다라는 건 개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오랜 기간 조정을 받아주면서 지쳤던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 매물대 본인의 평균 단가만 오면 매도를 던지기 위해서 이 매도세가 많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지금 올라가면 내려오고 올라가면 내려오고 이런 움직임들이 계속 만들어지면서 이 매물대에 부딪혀서 내려와줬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누가 받아갔다? 바로 세력들이 다 받아갔다라는 겁니다. 세력들이 이 개인들의 삼, 사 라인 물량을 흡수를 했고 그래서 최근에서의 이 삼, 사 라인을 돌파시켜주는 움직임을 만들어내줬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이제 어떻다? 그 다음 가장 많은 이 매물대 사십 라인만 돌파시켜주게 된다라고 하면 폭발적인 랠리가 만들어지는 셈이다 말씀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움직임이 만들어지게 될 거고 또다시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해 나가려고 다시 한번 이렇게 더 눌러주는 움직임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더 열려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 나가셔야 된다? 추가적인 하락이 만들어질 때 이 저점 매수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타이밍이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세력들은 이 구간이 올 때마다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타이밍이 오면 재빨리 모두 복구하면서 회복 탄력성을 좋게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지금 현재 두 번째로 만났던 삼, 사 라인대를 돌파시켜주고 이제 새로운 지지선을 다지고 있습니다. 지지선을 다졌다라는 건 이탈하더라도 다시 금방 복구하는 회복 탄력성이 좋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렇다라는 건 이 구간에서 삼, 사 라인을 이탈할 때 우리는 절호의 매수 기회로 보고 타이밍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맞춰서 매수가 잡고 들어가시기 위해서는 그만큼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이 모든 자료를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최근 시바이누의 가격 흐름을 보시면요. 이렇게 사백 퍼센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줬을 때 여기 보조지표, 디엠아이 지표인데요. 빨간색 선은 매수 지표, 파란색은 매도 지표입니다. 이렇게 매수 지표가 매도 지표를 뚫고 올라가면서 골든크로스 만들어내줬고 폭발적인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폭발적인 랠리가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고점을 찍고 하방 압력을 받아줄 때는 매도세가 우상향하면서 이런 움직임이 만들어내줬다라는 거고요. 최근에서야 이 매도세가 다시 꺾여지면서 이제 매수세가 다시 우상향하는 패턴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교차점이 지금 현재 여기에서 발생했는데요. 지금 그 교차점이 어디에 지금 만들어져 있죠? 삼각수렴을 완성했던 그 끝자락, 이 상단을 뚫어주는 움직임일 때 이런 매수세가 지금 돌파를 해줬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상승할 때 나타나는 패턴을 지금 형성을 했고, 현재 단기 이평선 칠 일선이 십사 일선, 육십 일선, 이백사십일 선까지 모두 뚫어주면서 골든크로스 만들어내줬고, 모든 이평선들이 정배열로 나타나는 상승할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특징들이 모두 완성시켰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건 시바이누는 이제 곧 이 차적인 랠리가 임박했다라는 거고, 지금 현재 세력들도 이제 폭발적인 랠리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 나가셔야 된다? 확실한 저점 매수 구간일 때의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는 지금 이 매물대 사십 라인을 지금 돌파시켜주기 위해서 다시금 세력들은 힘을 쓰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또다시 이 삼, 사 라인 때처럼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런 움직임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요. 그러면 우리는 저점 구간일 때 추가 매수, 고점 구간일 때의 비중 조절을 해 나가셔야 되고, 만약 여기를 뚫어주는 돌파 구간이 만들어진다. 그때는 돌파 매매 타점을 잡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제가 전량 매수 의견을 드리고 있지 않은 이유도 효과적으로 수익을 확대하고 돌파적인 구간이 나타났을 때 전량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더 극대화해 나가기 위한 움직임이죠. 이렇게 미비한 움직임을 가져갈 때는 여러분들 많이 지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수익을 더 극대화해 나가실 수 있도록 부분적으로 비중 조절과 추가 매수를 통해서 수익 구간을 더욱더 확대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이 모든 실시간 대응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